자, 33번 지문입니다. 영웅들의 이야기를 교훈의 본보기로 사용하는 역사의 전통과 기능에 관한 얘기죠. 그래서 고대 시대부터 현대 시대까지 도덕적 사례들을 보여주는 역사의 전통인데 이것이 역사의 기능 중 하나가 되었다는 내용인데 글 유형이 빈칸 완성이었죠. 빈칸 완성이었지만 이건 내신 중요도가 별 하나 정도밖에 안 되겠어요. 자, 지문을 같이 보면 주로 글 주제와 관련된 내용에 집중하고 뭐 어법 나오는 학교들은 어법 체크해 주면 되겠네요. 자, 여기서 끊고 자, 이야기들을 통해 사건들을 make sense of 하면 이해하다는 뜻이죠. 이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고대 세계에서의 역사가들은 역사의 전통을 뭐의 출처로서 도덕적인 교훈과 성찰들의 출처로서 확립을 했지요. 이 부분이 빈칸으로 출제를 되었던 부분이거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어휘들 정도 체크해 둘 수 있도록 하고요. 이 부분이 글의 주제였죠. 자, 예를 들어 이 부분을 글 순서 첫 번째 잡고요. 자, 예를 들어 연결사 넣기는 뭐 안 나올 것 같아요. 자, 이 사람이나 이 사람들의 역사적인 서술은 자, 부분적으로 be designed to 부정사 하면 뭐뭐 하도록 설계되었다 이렇게 되죠. 수동태라는 거 체크해 두고요. 영웅과 악당들의 행동을 살펴보도록 뭐 하면서 이 부분에 능동 분사구문이라는 거 체크해 두고요. 자, 황제들과 장군들의 여기서 캐릭터는 성격이라고 해석을 하세요. 캐릭터가 여러 가지 뜻이 많죠. 에서의 강점과 약점들을 성찰을 하면서 여기에도 어휘 체크해 둘 수 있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분사구문이죠. 자, 선한 사람들에 대한 표본을 제공을 하죠. 여기서 to 부정사의 이제 의미상 주어가 되니까 여기 for가 있고 그리고 to 부정사 형태가 나오지. 그래서 뭐 모방하거나 아니면은 폐해야 할 그러한 표본 이렇게 되겠죠. 형용사적용법이지. 그래서 이 부분은 어법 나오는 학교나 또는 서술형 나오는 학교는 좀 체크해 줄 수 있도록 하고 그 외 학교들은 글 주제와 관계된 어휘 있지 그 정도 체크해 둘 수 있도록 합니다. 만약에 이걸 빈칸으로 낸다면 이 부분을 빈칸으로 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은 문장 넣기 주의하고요. 글 순서 두 번째 잡아주고요. 그리고 이 밑에는 글 순서 세 번째 잡고요. 근데 글 순서로 하려고 하니까 지문 배분이 길이가 조금 안 맞아요. 그래서 글 순서는 별로 매력이 없고 나오더라도 여기 2번 이 부분에 문장 넣기 정도 생각하면 되겠네요. 자, 이것은 continue to 부정사든 동명사든 상관없죠. 역사의 기능들 중에 하나예요. One of 복수명사지. 자, 프랑스의 연대기학자 이 사람이 말하길 목적절 접속사 생략됐죠. 자, 여기서 앞에는 과거인데 그 이전에 과거 완료의 시제를 썼고요.
기사도적인 기사들, 백년전쟁에서 싸우는 현재 분사로서 꾸며지고 있고요. 그러한 accounts, 이야기들을 썼었죠. 여기도 어휘 체크해 두고요. 목적 부사를 접사지 뭐 so를 쓰든 in order를 쓰든 생략을 하든 상관없어요. 어쨌든 so를 생략했을 때 여기에 that 말고 what이나 which 쓰지 않도록 어법 체크해 두고요. 용감한 사람들은 그러한 본보기를 따르도록 영감을 받아야 하도록. 그래서 여기서 be inspired to 부정사의 형태라는 거 꼭 체크해 두고요. 자, 오늘날 뭐 다 아는 사람들이지. 뭐 링컨이나 처칠이나 간디나 뭐 마틴 루터 킹 주니어 이런 사람들의 역사적인 연구들이 같은 기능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같은 기능이라는 것은 용맹한 사람들이 영감을 받아 이러한 본보기를 따르게 하는 기능을 얘기를 하는 거겠죠. 자, 크게 어려운 거 없어요. 그래서 주제, 요지, 뭐 제목 이쪽으로 체크해주고 어법 나온 학교들은 쌤 얘기했던 부분 어법 챙겨줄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